안녕하십니까. 충주 유림 노르웨이숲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것은 10년 민간 아파트입니다. 임대 아파트예요. 임대 아파트를 가장 좋은 조건이 세 가지입니다. 첫째, 전매가 돼야 한다. 둘째, 전대가 돼야 한다. 세 번째, 확정 분양가 돼야 한다. 근데 이 세 가지를 모두 다 갖췄습니다. 그래서 충주 유림 노르웨이숲은 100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위치가 충주시 성남동 471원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교통도 좋아요. 충주 공영버스터미널 가깝고 또 충주역에 또 가깝습니다. 중부내륙 고속철도 충주역에 인접해 있습니다. 그래서 충주 시내 전역을 이동관리역에 좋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또 여기는 1년에 5%씩 임대료도 안 올라가요. 또 확정 분양가가 그렇게 비싸질 않아요. 4억 초반, 뭐 중반 이 정도로 지금 예상을 하는데, 공고가 나오면 여러분에게 즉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3박자가 되기 때문에 전매, 전대, 확정분양가, 그래서 좋다. 또 임대 연 5% 임대 그것도 없다. 인상률도 없다. 그래서 좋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여기에 한번 보면 지금 도봉 롯데캐슬 골든파크가 12월 6일부터 이렇게 청약을 받습니다. 신광교 제일풍경채 지금 프리미엄이 여기 전부 다 이게 민간 아파트입니다. 지금 3억 5천 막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수지구청역 롯데캐슬 하이브엘 지금 현재 1억 3천에서부터 1억 8, 9천까지 올라갔습니다. 그 사이에 왔다 갔다 해요. 안성 금호어울림 이것도 많이 붙었어요. 그래서 이런 좋은 기회는 없다. 충주 유림 노르웨이숲 무조건 되고 여러분이 청약할 수 있도록 그렇게 부탁드립니다. 구독자 여러분께서는 꼭 청약하라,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기는 B 5층에서 지상 38층까지 있습니다. 총 2개동 335세대가 되겠어요. 공동주택 302세대, 그다음 오피스텔 33세대 이렇게 되어 있죠. 이것은 우선 거기에 10년 후 임대아파트 그놈을 헌 뒤에 이것은 나중에 합니다. 전매가 가능하요. 전대차도 가능해요. 얼마나 좋아요, 전대차. 부담감이 없어요. 이렇게 남에게 세를 내놓으면 되거든요. 중도금 자체 보증이에요. 확정 분양가로 되었다는 거 얼마나 비싸지도 않아요. 확정 분양가. 그러니까 구독자 여러분께서는 이번에 꼭 하시라, 그렇게 간절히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면 84, 84A, 84B가 많아요.
그래서 84A가 101, 84B가 33 그렇게 되겠습니다. 65도 또 선호하는 사람이 있어서 101, 62도 선호하는 사람이 있어서 67 이렇게 했습니다. 그 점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12월 16일 오픈, 12월 17, 19일 청약, 12월 21일 당첨자 발표, 12월 22일에서 24일까지 정계약, 확정 분양가 4억 정도 예상합니다. 4억. 그러니까 그렇게 높진 않으니까 여러분 꼭 청약해야 합니다. 그 다음 여기 그림으로 이렇게 한번 보았습니다. 그림으로 한번 보여드려도 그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에 보니까 다시 이렇게 쉽게 여러분이 볼 수 있도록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래서 청약 일자가 16일, 12월입니다. 이게. 그 다음 17일 2일차, 그 다음 3일차, 이렇게 또 4일차 당첨자 발표가 여기에 21일로 되었어요. 계약이 22, 23, 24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당첨 전에도 이렇게 전매할 수도 있고 계약한 뒤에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어느 게 낫냐? 그것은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 다릅니다. 뭐라고 이렇게 정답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 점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에 꼭 청약할 수 있도록 이렇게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교통 그 환경 위치를 한번 볼까요? 환경 위치를 한번 보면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가 바로 노르웨이 숲 이렇게 되겠습니다. 여기가 노르웨이 숲입니다. 여기 있죠? 노르웨이 숲 이렇게 되겠습니다. 멋있죠? 그 다음 여기에 노르웨이 홍보관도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 여기 충주역이 있습니다. 충주역. 여기 충주역이라고 있죠? 충주역. 여기 충주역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충주역하고 여기하고 그렇게 멀지는 않다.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렇게 좋습니다. 여기에 충주시청도 여기가 있고요. 충주 공영버스 터미널, 버스 타실 분들은 공영터미널 이거 하시면 좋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참 좋아요. 지방법원, 건국대병원 뭐 일일이 말씀 안 드려도 뭐 할 거예요. 그 다음 노대호 패션거리도 여기 있고, 그다음 먹거리 타운 가까운 데 있고요. 전체적으로 이 환경이 괜찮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에 보면 여기 봐봐요. 크게 좀 확대해 보겠습니다. 여기 이천에서 여기 그 공사 중입니다. 이천 공사 중인데 이천 문경선 공사 중입니다. 이것은 그러니까 지금 현재는 아니에요. 이거 공사 중이기 때문에 이것이 되면 더 훨씬 좋죠, 그게. 그래서 여기에 보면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보겠어요. 단지 앞 예성로 사직로를 통해 충주 시내의 전입이 좋다. 또 충주 공용버스터미널, 중부 내륙 고속철도 충주역에 인접해 있다. 그렇게 여러분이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괜찮아요. 여기 전반적으로 여기 보니까 쭉 한번 제가 보았습니다. 괜찮아요. 학세권도 되고 숲세권도 괜찮습니다. 여기 숲세권 뒤에 여기 보면 여기 대문산도 있고 괜찮아요. 탄금대 공원 있어가지고 괜찮습니다.
그러면 한번 전반적으로 한번 이렇게 보겠습니다. 여기에 그러면 쭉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그렇게 간단히 하겠습니다. 그러면 유림이 지으면 프리미엄이 된다. 유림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여기에 보면 다른 그런 데보다 좀 훨씬 조건이 좋습니다. 여기에 사실 조건이 좋아요. 이렇게. 그래서 장점을 다 갖춘 유림 노르웨이 숲만 이렇게 해서 여기 나와 있습니다. 청약 자격 제한무, 그다음 자격 조건 무, 주택 소유 그 필요 없습니다. 소득 조건 청약 통장 아무 필요가 없어요. 19세 이상 전국 전매 제한이 무. 어떤 데는 3일밖에 안 되는 데가 있거든요. 어떤 데는 1일만 되는 데 있어요. 여기는 전매 제한 무다. 임대료 상승 무. 10년 동안 임대료 대개 1년에 5% 올리잖아요. 근데 여기는 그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너무 좋죠. 그 다음 취득세, 종부세, 재산세, 세금 부담이 없다. 그 다음 전국 최초 아파트 살면서 할부로도 다 낼 수도 있고, 초고층 37층 주상 복합이다. 고품격 브랜드다. 확정 분양가로 10년 후에는 시세 차익까지 이렇게 노릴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여기에 서충주 3일 프라브라고 알죠? 여러분 다 아실 거예요. 거기 비교할 때에 참 좋습니다. 너무나 조건이 좋아요. 여기는 여기 임대 상승률이 5%인데 여기는 상승률이 없어요. 또 10년 후 확정 분양가도 싸고요. 뭐 4억 이렇게 싸니까 꼭 할 수 있도록. 그리고 보증금 100%, 여기서는 확정 분양가 60% 이렇게 몇 개 안 되니까 더 좋죠. 10년 후 사업주택가 결정. 확정 분양가로 분양 전환 시 추가 금액 없다. 여기는 그때의 그 주변 시세에 대해서 80%인데 이것은 아니에요. 그때 주변이 예를 들어서 가격이 오르더라도 확정 분양가 그걸로 한다는 얘기죠. 이렇게. 그런 게 좋죠. 10년 후에는 시세 차익으로 이렇게 얻을 수 있다. 시세 차익을 이렇게 할 수 있다. 또 아까 얘기해서 생략하겠습니다. 그 다음 여기에 보면 현대 엘리베이터가 선택한 충주가 뜬다 이렇게 나와 있네요. 충주가 앞으로 괜찮습니다. 충주 드디어 고속화 시대가 열립니다. 여기 보면 국내 최초 친환경 고속 열차 KTX가 이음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충주에서 이천까지 25분 12월 KTX 개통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좋습니다. 이렇게 부동산 규제에 따른 민간임대 상품 전국성 관심도가 높잖아요. 그래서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여러분에게 아까 말씀드렸죠. 세 가지 조건이 좋다. 아까 첫째 여기 3박자를 갖췄다. 첫째 전매, 둘째 전대, 세 번째 확정 분양 이렇게 했기 때문에 괜찮다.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공고가 나오면 여러분에게 즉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